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 2023년 12월 1일 금요일이고요. 음력은 10월 19일 일지는 기세일이라고 해서 뱀의 날입니다. 날짜 안 보고 이사할 수 있는 첫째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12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쥐띠입니다. 오늘 하루는 조용하고 침착하게 몸을 쉬어주는 게 좋은 날이 되실 것 같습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재미가 없는 그런 날일 수도 있겠고요. 여러 가지 일을 벌려놓아서 마음이 제 스스로 어지러운 그런 지경이니 정리를 하여 가라앉히는 것이 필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대인관계에서도 또한 유익하고 온화한 태도, 남을 대해야 하겠습니다. 오늘은 작은 고민이 있는 하루입니다. 마음이 잡히지 않을 수도 있으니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하루 잘 넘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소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의리상 할 수 없는 일을 억지로 들어주다가는 괜히 이루지도 못하고 또한 구설이 생겨나실 수도 있습니다. 용두사미로 시작은 거창하게 벌릴 수 있겠으나 결과가 없겠습니다. 복잡한 사건의 아군이 점점 물러나가며 서서히 서곽이 비춰오겠습니다. 멀리 있던 사람에게 소식이 있고 사이가 좋지 않았던 사람과의 화해가 기대되는 그런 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좋은 소식이 기대되는 하루입니다. 다만 그 다른 사람 일을 괜히 들어줬다가는 낭패를 보실 수도 있겠으니 피하시고 보내시는 게 좋은 날이 되는 그 지름길일 수도 있겠습니다. 다음은 호랑이 범띠 차례입니다. 처음엔 답답해도 나중에 웃게 되는 그런 하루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일이 성사되려는데 중간에 방해자가 나타나 좀 슬플 수도 있겠지만 신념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신다면 결국 성취되어 미소 짓게 되는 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채통과 예의를 갖추어 행동을 하신다면 운세가 발전하며 재물운도 상승세를 타겠습니다. 이성의 도움이 큰 일을 이루게 해주는 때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오늘은 결과적으로 좋은 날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성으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더욱 편안한 날이 되겠으니 좋은 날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토끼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사심이 없는 소박한 마음으로 자신의 한계에 맞는 적절한 일을 실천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무엇이든 바꾸고 교환하게 될 일이 있으면 손해를 보게 되니 하지 마셔야겠습니다. 새로운 일을 구하려 들지 말고 현재의 일에 지극한 그 정성을 쏟아 운세를 발전시켜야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의 비밀을 듣게 되신다면 함구하시고 지켜줘야겠습니다. 말을 많이 하다 보면 손해가 뒤따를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처럼 평범한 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충실하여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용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마음을 터놓고 일을 해결해 보아야 되는 그런 날입니다. 한 사람의 생각에 얽매이다 보면 좋지 못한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으므로 상의하여야겠습니다. 고집을 부리기보다는 그 흐름에 따라 주어야 합니다. 재물 운세는 희망적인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집안 식구들의 건강이 염려됨으로 주의하면서 보내야겠습니다. 오늘은 재운도 있고 마음을 터놓고 상의하면 일이 무난하게 풀리는 그런 날입니다. 다만 식구들 중 건강을 챙겨야 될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으니 무사무탈하게 넘어가시기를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일이 정도를 지나치고 있으니 욕심에 사로잡히게 되겠습니다. 냉철한 판단을 하시고 내려놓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욕심을 버리고 말 한마디 행동 하나까지 세심한 주의력이 필요한 때입니다. 지성이면 감천이니 열정을 다해 일을 해 나가셔야 하겠습니다. 집안 가족의 건강이 호전되는 하루라고 볼 수가 있으니 아픈 분이 혹이 있으시다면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욕심을 버려야 되는 때이기도 합니다. 주의 깊게 하루 보내신다면 좋아지는 그런 날이니 평범한 날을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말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움직일 때 움직이고 그칠 때 그치는 것이 그야말로 인지상정이고 현명한 사람이 되는 길입니다. 지금은 잠시 그치고 쉬어가야 하는 때입니다. 너무 앞을 보고 전진하다가는 건강이 염려되는 하루입니다. 외부의 유혹도 많은 이쪽 저쪽으로 휘둘리지 마시고 정도를 잘 지켜야겠습니다. 유비무환의 자세로 대비책을 강구해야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쉬어가야 좋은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사람 또 저 사람들 얘기에 괜히 휘둘리는 것보다는 중도의 마음을 잡아 내일을 기다리며 하루 잘 보내셔야겠습니다. 이번에는 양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불평 불만이 사라지고 안정이 오는 날입니다. 세 가지를 구하면 그야말로 세 가지가 얻을 수 있겠습니다. 노력의 보람도 있고 결과도 흐뭇하겠습니다. 약간의 이동수가 있어 직장인분들은 직책이나 직무가 혹 변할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부탁하는 일도 성취가 되겠으니 오늘은 이처럼 안정적으로 좋은 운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보람도 있겠고 좋은 일도 기대되는 그런 날이니 기쁜 하루 잘 보내시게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원숭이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손의 사람을 따르다 보면 복록이 따르는 날입니다. 혼자의 생각대로 일을 처리하다 보면 괜히 혼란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 덕분에 기쁜 일이 생기는 운세입니다. 신체상 그 컨디션도 오르는 날이라 신수가 좋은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에 얽매이고 욕심에 얽매이면 나쁜 일이 혹 생겨날 수도 있겠으니 그런 일은 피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신수가 좋은 하루입니다. 인간관계를 통해 기쁜 일 생기겠는데 정에 얽매이면 안 되겠습니다. 오늘도 기쁜 날이 되시기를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닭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사람이 모여 화합하고 즐거움이 많은 그런 기상이니 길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선배나 친구에게 진실을 토로하여 뜻밖의 좋은 그 아이디어를 얻게 되실 수도 있겠습니다. 재물운세는 목돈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형상이며 종교에 기대어 기도를 드리신다면 더욱 운이 상승되는 그런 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불평불만이 근면하게 책무를 이행하면 일도 순탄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전체적으로 좋은 운입니다. 재운도 있고 일도 여의하게 되니 편안하게 하루 잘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다음 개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사람들과의 교제를 바쁘니 그것을 통해 희망의 출발을 이루게 되겠습니다. 동지에서 협력자를 협력해서 귀인이 되어주는 새로운 일을 도전하여도 그야말로 무방하실 것 같습니다. 태양이 하늘에서 비춰주듯 그 비밀 없이 행동을 하신다면 더욱 좋은 운세가 생겨나겠습니다. 오늘은 사람들을 만나게 될 운명인 것 같습니다. 그로 인해 나에게 발전이 있겠다니 잘 사귀어 보시고 정직하게 하루 잘 보내시면 더더욱 좋은 운이 닥쳐오겠으니 무난한 하루 잘 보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과감한 행동으로 일을 성취하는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에 있어 그 옛 것을 버리고 새 것을 취하는 것이 기람으로 개편 또는 개혁 하여도 되시겠습니다. 변동운이 많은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히려 아무것도 안 하면 좋지 않고 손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기분 전환을 위해 집안의 인테리어를 바꾸신다거나 쇼핑이라도 하시는 게 좋은 하루가 될 수도 있겠죠. 오늘은 과감하게 일을 진행하시면 좋은 날입니다. 새롭게 계획을 세워도 무방하며 오히려 아무것도 안 하면 손해가 되는 그런 날이 될 수가 있을지도 모르겠으니 이 점 미리 기억하시고 좋은 날 되시기를 빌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12월 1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기온이 그야말로 많이 뚝 떨어졌습니다. 한겨울 날씨가 앞으로 이어질 듯합니다. 옷 두껍게 입고 다니셔서 감기, 독감, 코로나 일절 걸리지 않으시도록 하셔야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 간에 함께 하시길 기원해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